웍스 비용 서비스에서는 카드사 연동 솔루션을 통해 카드 이용 정보를 카드사로부터 전송받을 수 있습니다. 카드사를 연동할까요? 전체 서비스 admin을 클릭합니다. 구매 및 청구 이용 현황을 클릭합니다. 웍스 재무 상품의 법인카드 연동 옵션을 설정합니다. 비용, 설정, 카드 관리 메뉴에서 회사가 사용 중인 카드사를 연동합니다. 카드사 추가를 클릭해 연동할 카드사를 선택합니다. 연동 탭은 카드사 연동 솔루션을 통해 연동 가능한 카드사입니다. 미연동 탭은 카드사 연동 서비스를 제공하지 않는 카드사이며 카드를 정산 목적으로 관리하려면 카드사 등록을 해야 합니다. 카드사 연동 여부가 on일 경우 카드사 스크래핑 기능을 통해 승인 내역을 자동으로 가져와 더욱 체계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카드사 홈페이지에 로그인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입력하고 저장을 클릭합니다. 카드를 관리할까요? 연동 성공 시 해당 카드사에 보유하고 있는 신용카드 리스트가 화면 하단에 제공됩니다. 회사에서 사용할 법인카드를 추가하여 관리할 수 있습니다. 카드사 연동 여부가 on인 경우 법인카드 추가 시 카드당 비용이 부과됩니다. 카드 정보를 입력하고 연동 여부를 선택합니다. 연동 여부를 아니오에서 예로 변경 후 저장하면 카드 유효성 검사가 진행됩니다. 카드 유효성 검사는 카드 상태의 변경이 필요할 경우 상시적으로 검사할 수 있습니다. 저장합니다. 등록된 총법인 카드 수와 연동 상태별 카드 수가 표시됩니다. 등록된 카드사별 카드 정보를 다운로드하여 관리할 수 있습니다. 카드 관리에서 카드사 연동 여부가 off이거나 비용 설정에서 카드사 연동 여부를 아니오로 설정한 경우에도 카드 관리에서 카드를 추가하여 비용 정산과 회계 처리의 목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비용 정산을 신청해 볼까요? 비용 정산 신청 서식에서 비용 정산을 신청합니다. 보유법인 카드가 있고 미정산 내역이 있을 경우 연동 정산 내역 추가가 노출됩니다. 연동 정산 시 법인 카드별 사용자 또는 보유자로 등록되어 있는 카드로만 정산할 수 있습니다. 정산할 카드와 내역을 선택하고 확인을 클릭합니다. 내역을 입력하여 비용 정산 신청을 완료합니다.